22호 태풍 할롱, 괴물급 속도로 북상 중. 한반도 전역 대재앙 초읽기. 태평양의 심장부에서 태어난 제22호 태풍 할롱이 지금 이 순간에도 괴물 같은 속도로 북상하고 있다. 기상청과 일본 기상대, 미국 합동태풍경보센터까지 모두 긴급 경보체제에 들어갔다. 현재 중심기압은 905 헥토파스칼, 순간 최대 풍속은 초속 65m 이상. 이는 콘크리트 건물조차 휘게 만드는 살인적 위력이다. 할롱은 지금 필리핀 동쪽 해상에서 북서진하며 열대 수온이 30도 이상으로 치솟은 해역을 통과 중, 즉 에너지를 빨아들이며 점점 더 슈퍼태풍화하고 있는 것이다. 지금껏 본 적 없는 괴물, 기상 전문가들도 충격. 기상 전문가들은 입을 모아 경고한다. 이번 할롱은 단순한 태풍이 아니다. 이는 역대 최악의 시나리오를 현실화할 가능성이 있는 괴물이다. 태풍의 이동 경로는 일본 남부, 대한민국 남해안을 잇는 고위험 루트로 예상되고 있다. 만약 북태평양 고기압이 약화되거나 한반도 서쪽의 찬 대륙 고기압이 조기 확장할 경우 할롱은 곧장 남해안을 향해 직진 코스를 잡을 수도 있다. 그 경우 부산, 울산, 포항, 거제, 통영을 비롯한 남동 해안은 직격탄을 맞게 되며 폭풍 해일과 강풍, 폭우가 도시기능 전체를 마비시키는 사태로 번질 수 있다. 도시가 잠기고 바다가 육지를 삼킨다. 최악의 시나리오. 가장 우려되는 점은 태풍의 속도와 강도 모두 비정상적이라는 것이다. 태풍 중심부 반경 100km 안에는 이미 초속 70m를 넘는 바람벽이 형성되고 있다. 이는 고속열차보다 빠른 바람이며 차량이 통째로 날아갈 정도다. 해상에서는 15m 이상의 초대형 파도, 내륙에서는 시간당 100mm의 폭우, 그리고 전력망 붕괴, 항만 공항 마비, 대규모 정전 사태가 예상된다. 특히 경남, 전남, 제주는 이미 긴급 대비 태세에 돌입했으며 지금의 경로 그대로라면 48시간 안에 한반도는 재난영화의 한 장면처럼 변할 것이라는 경고까지 나오고 있다. 일본도 초비상, 두 나라 동시에 위기. 일본 기상청은 이미 오키나와와 규슈 남부에 폭풍경보를 발령했다. 이 지역에서는 바다 수면이 솟구치며 선박이 전복되고 일부 지역은 조기 대피가 시작되었다. 할롱은 중심 구름대의 직경이 1300km 이상으로 일본 전체를 뒤덮을 수 있는 수준의 거대 태풍으로 성장 중이다. 만약 일본을 스치며 북동진한다면 그 후폭풍은 그대로 동해상으로 유입, 대한민국 동해안 역시 2차 피해를 피하기 어렵다. 기후가 미쳤다. 연쇄 재난의 전조.
할롱의 비정상적 발달은 단순한 기상현상이 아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태풍을 기후 붕괴의 신호탄으로 보고 있다. 올해 들어 한반도와 일본은 이미 기록적인 폭우, 폭염, 한파를 모두 경험했다. 이제는 계절이라는 개념 자체가 붕괴된 시대. 할롱은 그 대혼란의 마지막 경고가 될 수 있다. 시간이 없다. 기상당국은 연일 최신 경로를 업데이트하고 있지만 할롱의 움직임은 예측을 비웃듯이 불규칙하게 요동친다. 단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이 태풍은 지금 북상 중이며 멈출 생각이 없다는 것이다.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한다. 우린 이미 기후 재난 시대에 들어섰다. 이번 할롱은 그 서막일 뿐이다. 지금은 경계가 아니라 대피를 준비할 때다. 창문을 점검하고 비상식량을 확보하고 고지대로의 피난 경로를 미리 확인하라. 할롱은 단순한 폭풍이 아니다. 그것은 자연이 인간에게 보내는 마지막 경고다. 할롱이 몰고 오는 초대형 재난, 동아시아 전역 기후 패닉 폭발. 태풍 할롱의 중심이 북위 20도선을 넘어서는 순간 기상 시스템 전체가 붕괴하기 시작했다. 기압은 더욱 떨어지고 폭풍의 눈은 완벽히 정렬됐다. 위성 영상에는 마치 블랙홀처럼 회전하는 거대한 구름 소용돌이가 찍혀 있었다. 전문가들이 경악했다. 이건 자연현상이 아니라 지구가 분노한 증거다. 대한민국 초비상돌입, 남부는 바다, 수도권은 폭풍의 통로. 현재 기상청은 전국에 걸쳐 초특급 위기경보 심각 단계 발령을 검토 중이다. 예상 경로상으로 할롱은 대한민국 남해안을 스치거나 상륙할 가능성이 급격히 높아지고 있다. 특히 10월 9일 11일 사이 전국은 역대급 폭우, 광풍, 해일의 3중 콤보에 직면할 전망이다. 부산, 울산, 포항, 파도 높이 15m 이상, 항만 파괴 우려. 경남 내륙 초속 50m 강풍 플러스 산사태 위험. 수도권 집중호우와 번개 폭풍, 도심 침수 위험. 강원 산간, 첫눈 플러스 태풍비 동반한 얼음이 가능성. 서울, 인천 지역은 아직 태풍의 중심에서 멀지만 할롱이 몰고 오는 급격한 기압 변화로 인해 대기 불안정 폭발, 뇌로 플러스 돌풍 플러스 우박이 동시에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 전문가들은 말한다. 이번 태풍은 폭풍의 벽을 넘어 기후 붕괴의 시작이다. 일본, 이미 도시가 잠기기 시작했다. 일본 규슈와 시코쿠 지역은 이미 거대한 물의 벽에 삼켜졌다. 항구가 무너지고 도로가 사라졌다. 카고시마시에서는 초속 60m의 바람이 불며 신호등이 뽑혀 날아다니는 영상이 SNS를 통해 퍼지고 있다. 그야말로 실시간 지옥도다. 일본 언론은 이렇게 전한다. 이건 단순한 태풍이 아니다. 자연의 복수가 시작됐다.
도미노 붕괴, 동아시아 전체가 흔들린다.
할롱의 영향은 한반도와 일본에만 머물지 않는다. 이미 중국 동부, 타이완, 심지어 러시아 연해주 지역까지 기압 파동이 확산되고 있다. 이는 단일 태풍으로는 이례적인 규모로 대기 과학자들은 지구 시스템 자체의 불안정화가 가속화되고 있다고 분석한다. 중국 상하이에서는 거대한 해일 방벽이 가동되었고 러시아 블라디보스토크는 항공기 전편 결항. 한마디로 동북아 전역이 재난 모드에 돌입했다. 지구가 울부짖고 있다. 연쇄 폭발하는 이상기후. 할롱의 등장은 단발적 사건이 아니다. 그 뒤에는 이미 23호, 24호 태풍의 발생 가능성이 포착되고 있다. 태평양의 수온이 계속 상승하며 한 번에 3개 이상의 태풍이 연쇄적으로 생성되는 태풍 폭풍의 시대가 열린 것이다. 이것은 단순한 자연현상이 아니다. 인간의 탐욕이 불러온 기후 복수극. 지구는 지금 참을성의 한계를 넘어섰다. 정전, 통신마비, 식량위기, 문명 시스템 붕괴 시나리오. 할롱이 한반도를 덮칠 경우 가장 먼저 붕괴될 것은 전력망과 통신망이다. 대규모 정전이 발생하면 병원, 지하철, 항공 시스템이 순식간에 마비된다. 도로는 침수되고 식수는 오염된다. 특히 폭우와 강풍이 겹칠 경우 도시 배수 시스템은 완전히 마비되어 침수 도심이 될 가능성이 높다. 이미 일부 지역에서는 비상발전기와 식량을 확보하라는 안내문이 돌고 있다. 만약 최악의 경로대로 진행된다면 이번 태풍은 1959년 이세만 대재앙을 능가하는 21세기 최대 재난이 될 수 있다. 이건 단순한 폭풍이 아니다. 인류 문명의 경고장이다. 할롱은 이제 단순한 태풍이 아니라 지구가 인간에게 보내는 최후의 경고다. 우리는 이미 수많은 경고를 무시했다. 이제 자연이 직접 응답하고 있다. 기후 붕괴는 먼 미래가 아니다. 지금, 이 순간, 눈앞에서 벌어지고 있다. 남은 시간은 단 하루, 어쩌면 몇 시간뿐이다. 지금 당장 대비하라. 문을 막고 창을 보강하고 가족과 함께 대피 계획을 세워라. 이번 태풍이 지나가면 우리가 알고 있던 세상은 더 이상 같지 않을지도 모른다. 22호 태풍 할롱 상륙 완료. 한반도 붕괴, 인류의 오먼이 부서졌다. 10월 10일 새벽, 마침내 그것이 왔다. 태풍 할롱, 중심기압 900 헥토파스칼. 괴물의 눈이 대한민국 남해안을 직격한 순간 모든 것이 끝났다. 하늘이 찢어졌고 바다가 육지를 삼켰다. 도시는 순식간에 어둠 속으로 가라앉았다. 지상 카메라는 모두 신호를 잃었고 위성 영상엔 단 하나의 장면만 남았다. 소용돌이치는 구름의 괴물이 한반도를 덮는 모습. 부산이 사라졌다. 지도에서 사라진 도시. 새벽 3시 40분 태풍의 중심이 부산 해안을 통과했다. 순간 풍속 초속 67m. 거대한 컨테이너가 공중으로 떠올라 건물에 박혔고 도로 위의 차량들은 강풍에 뒤집혔다. 항만 전체가 파괴돼 거대한 선박이 육지 위로 밀려왔다. 부산의 밤은 불빛도 없는 암흑의 바다로 변했다.
부산이 더 이상 지도 위에 없다 는 한 생존자의 절규. 수도권 붕괴, 하룻밤 사이 문명이 멈췄다. 할롱은 북동으로 방향을 틀며 수도권으로 진입했다. 서울은 단 하룻밤 사이 정전, 침수, 통신 두절의 삼중 재난에 빠졌다. 한강제방은 폭우를 견디지 못해 일부 구간 붕괴, 강물이 도심으로 역류했다. 광화문, 명동, 강남, 수도 서울의 상징이었던 거리들이 강물 속 섬이 되었다. 수많은 시민들이 고층 빌딩 옥상에서 구조 신호를 보냈지만 헬리콥터는 바람 때문에 접근조차 불가능했다. 전국이 재난지도로 바뀌었다. 경남, 전남 산사태 143건, 도로 200여 곳 완전 유실. 제주도 48시간 폭풍 고립, 공항 폐쇄. 강원도 폭우와 한랭전선이 만나 눈과 비가 동시에 쏟아짐. 충청 내륙 변환기 폭발, 대규모 화재 발생. 군부대와 소방, 경찰, 자원봉사대가 총동원되었지만 전력망 붕괴로 전국 통신의 60%가 마비되었다. 정부의 긴급재난방송은 단 한 문장만 남겼다. 국민 여러분, 절대 외출하지 마십시오. 지금은 생존이 우선입니다. 이건 재난이 아니라 붕괴다. 태풍이 북상하면서 남긴 것은 비와 바람만이 아니었다. 그것은 도시의 뼈대를 꺾고 인간의 오만을 무너뜨렸다. 수십 년 동안 쌓아올린 콘크리트 문명은 단 하룻밤의 자연 분노 앞에서 무너졌다. 기후학자 이모 박사는 이렇게 말했다. 우린 할롱을 태풍이라 불렀지만 사실상 지구의 복수자였다. 일본 동해, 러시아까지 연쇄 충격파 확산. 할롱의 거대한 순환구름은 동해 전체를 휩쓸며 일본 본토로 재진입했다. 홋카이도와 아오모리 지방에서는 기록적인 강풍으로 수백만 가구가 정전. 러시아 연해주에도 폭우와 돌풍 피해가 이어지고 있다. 이제 이 태풍은 한 나라의 문제가 아니라 동아시아 전체의 생존 위기로 번졌다. 기후 붕괴의 서막, 겨울이 오기 전에 또 다른 폭풍이 깨어난다. 태풍이 지나간 뒤 남겨진 하늘은 비정상적이었다. 온도는 급격히 떨어지고 기류가 뒤틀렸다. 기상위성은 이미 23호 태풍의 씨앗을 포착했다. 그 이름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지만 전문가들은 경고한다. 할롱은 끝이 아니다. 진짜 시작은 지금부터다. 우린 이제 지구의 심판 속에 살고 있다. 이번 재난은 단순한 폭풍이 아니다. 그것은 기후 시스템이 한계에 도달했다는 신호다. 더 이상 이상기후라는 단어로 설명되지 않는다. 이건 새로운 행성의 시대, 기후 붕괴의 현실이다. 인간은 자연을 지배한다고 믿었지만 이제 자연이 인간의 생존을 심판하고 있다.
생존자들을 위한 마지막 경고. 물과 식량을 아껴라. 통신이 복구될 때까지 고지대에 머물러라. 그리고 하늘을 주시하라. 그곳에는 아직 다음 태풍의 그림자가 떠오르고 있다.
10월 8일 전국 날씨 및 일주간 전망. 전국 가을비 그치고 청명한 하늘 회복. 주말에는 일교차 주의. 10월 8일 수요일 한반도는 점차 가을 고기압의 영향권에 들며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맑고 쾌청한 가을 하늘이 드러나겠습니다. 전날까지 중부와 남부 일부 지역에 내리던 비는 새벽 사이 대부분 그치겠으며 오전부터는 구름이 차츰 걷히고 청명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일부 내륙 지역은 밤사이 복사냉각으로 인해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고 낮과 밤의 기온차가 10도 이상 벌어져 건강관리에 유의해야 합니다. 수도권, 서울, 인천, 경기. 수도권은 아침까지 구름이 다소 끼겠지만 오후부터는 대체로 맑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12에서 15도, 낮 최고기온은 23에서 25도. 일교차가 커 쌀쌀한 아침 공기 속에서도 낮에는 다소 더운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이번 주 후반으로 갈수록 북서풍이 강해지면서 주말에는 기온이 3에서 5도가량 낮아질 전망입니다. 강원도, 강원 내륙과 산간 지역은 아침 기온이 10도 안팎까지 떨어지며 가을 냉기가 감돌겠습니다. 영동 지역은 동풍의 영향으로 구름이 다소 많겠으나 비 소식은 없습니다. 춘천은 11에서 24도, 강릉은 14에서 22도, 한편 설악산과 오대산 등지에서는 단풍이 절정으로 향하고 있어 가을 여행객들이 몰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충청권, 대전, 세종, 충북, 충남. 충청 지역은 대체로 맑겠으며 미세먼지 농도도 좋음 수준을 유지하겠습니다. 청주는 13에서 24도, 대전은 14에서 25도. 다만 주말부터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유입되며 아침 기온이 10도 이하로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전라권, 광주, 전북, 전남. 전라도는 오전까지 구름이 많다가 오후에는 점차 맑아지겠습니다. 광주는 15에서 25도, 전주는 14에서 26도. 다만 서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바람이 강하게 불어 체감 온도가 낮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금요일 10월 10일 이후에는 한때 비가 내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경상권, 대구, 부산, 울산. 남동 해안 지역은 아침 한때 약한 비가 스칠 수 있으나 오후에는 맑고 건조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부산은 18에서 25도, 대구는 14에서 26도, 울산은 17에서 24도. 이번 주 후반부에는 북동풍이 불면서 동해안 지역에 너울성 파도가 높게 일 가능성이 있어 해안 안전사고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제주도. 제주도는 구름이 많고 한때 빗방울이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최저기온은 19도, 최고기온은 25도. 금요일부터는 북서쪽의 찬 공기와 남쪽의 따뜻한 해류가 만나 국지적으로 강한 바람이 불겠습니다. 일주간 기상 전망. 10월 9일에서 15일. 이번 주 후반부터 다음 주 초반까지는 가을 고기압이 한반도를 강하게 덮으며 대체로 맑고 건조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다음 주 중반 13에서 15일에는 서해상에서 약한 기압골이 형성되면서 중부와 남부 일부 지방에 가을비가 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약간 높겠으며 주말부터는 북서풍의 영향으로 전국 대부분 지역의 아침 기온이 10도 안팎까지 내려가 초가을의 선선한 공기가 뚜렷해질 전망입니다. 기상청 관계자 코멘트. 기상청은 가을철에는 일교차가 커 감기와 같은 호흡기 질환에 주의해야 하며 아침 출근길 안개로 인한 교통안전에 각별히 유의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종합전망. 10월 8일 이후 일주 동안은 전국적으로 가을 고기압의 영향 아래 청명한 하늘과 선선한 공기, 그리고 맑은 가을 날씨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본격적인 단풍철에 접어드는 만큼 이번 주말은 전국적으로 나들이와 외화 활동에 좋은 날씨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주 한반도는 북쪽의 찬 공기와 남쪽의 따뜻한 해양성 기류가 교차하면서 전형적인 가을철 대기 패턴을 보이겠습니다. 중부 내륙을 중심으로는 아침 기온이 10도 이하로 떨어지는 날이 많아지며 일부 산간 지역에서는 첫서리가 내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반면 낮 동안에는 일사량이 풍부해 22에서 25도 안팎까지 오르며 일교차가 매우 큰 전형적인 가을 날씨가 이어집니다. 주 후반에는 한 차례의 약한 비가 서해안과 남부 지역에 내릴 것으로 보여 대기 정체가 해소되고 미세먼지 농도도 개선될 전망입니다. 생활 및 건강 정보. 건강관리. 낮과 밤의 기온차가 10에서 13도까지 벌어져 얇은 외투나 가벼운 니트를 챙기는 것이 좋습니다. 농작물 관리. 수확철을 맞은 농가에서는 아침 저온으로 인한 서리 피해와 습도 변화에 주의해야 합니다. 여행 및 단풍. 설악산, 오대산, 지리산 등 중고산지에서는 10월 둘째 주부터 단풍이 절정으로 향하고 있어 이번 주말은 가을 나들이의 최적의 시기로 전망됩니다.
교통 및 안전. 아침 안개가 짙게 끼는 지역이 많아 출근길 운전 시 가시거리 확보에 유의해야 합니다. 기상청의 전망. 기상청 관계자는 이번 주는 대체로 맑은 날이 많겠지만 주말부터는 북서풍이 강해지면서 체감 온도가 빠르게 떨어질 것이며 다음 주 초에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전국적으로 한 차례 비가 내릴 가능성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종합 결론. 10월 8일부터 14일까지 전국은 맑고 선선한 가을 날씨가 이어지며 하늘은 높고 공기는 맑을 것입니다. 중부 내륙을 중심으로는 일교차가 크지만 외화 활동과 단풍 여행에는 최적의 기상 조건이 예상됩니다. 다만 주말 이후 북서풍이 강화되며 가을의 공기가 한층 차가워질 전망이므로 옷차림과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